안녕하세요. 전주 카마트 중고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쌍용 자동차의 코란도C 클러비 4WD 파크 모델입니다. 힘좋은 사륜 구동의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실주행 10만 킬로미터도 안된 A급 차량입니다. 차량을 한번 살펴보실게요. 아직까지 디자인이 살아있는 모델로 벨트, 엔진 오일 및 타이어까지 신품으로 교체해 놓은 상태로 휠 역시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 중입니다. 상품화 작업을 완료한 차량으로 광택이 많이 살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내부를 보시면 많은 옵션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크루즈 컨트롤, paddle shift, 열선 시트, 주차 감지 센서 등 풍부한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블랙 시트와 우드 내장재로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실주행이 짧은 만큼 내부 역시 잘 관리되어 온 상태입니다. 데일리카로도 안성맞춤인 코란도는 캠핑이나 차박에도 많이 이용되어 가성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뒷좌석을 보시면 넓은 legroom으로 편안한 착석감을 선사하며 시트도 잘 관리된 상태입니다. 열선 시트 적용으로 요즘처럼 추운 날씨에 정말 유용하게 쓰입니다. 뒷휠과 타이어도 최고의 상태로 잘 유지되고 있는 모습이네요.
후면 부위도 스크래치 하나 없이 유지되고 있으며 후방 감지 센서가 있어 주차하실 때 편리하게 사용됩니다. 트렁크를 보시면 SUV인 만큼 넓은 적재 공간이 있으며 12V 단자도 포함되어 있어 차박 또는 캠핑 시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무사고 차량인 만큼 후면 부위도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네요. 지금까지 11년식 완전 무사고 코란도C 클러비 4WD 차량을 보셨는데요. 요즘처럼 눈이 많이 오는 시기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으며 디자인과 가성비 또한 좋은 차량임을 강조합니다. 현재 저희 전주 카마트 중고차에서는 타 지역 고객님을 위하여 차량 구매 시 무료 배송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대차 및 매입, 위탁 판매도 가능하오니 언제든 문의 바랍니다. 차량 상세 정보는 제목 하단의 더보기를 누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차량을 저렴하게 소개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전주 카마트 중고차. 고객님들의 니즈를 맞추도록 더욱더 고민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